시민사회가 종부세 세금 폭탄이라는 이 마타도어에 대응하면서 서민 안정, 서민 주거 안정, 부동산 투기 근절 이 얘기하는 동안 민주당은 또다시 세금 폭탄 이 마타도어에 다시 굴복하려 합니다. 종부세 이거 저항하면, 버티기 하면 민주당은 물러설 거다. 지금 민주당이 보내는 시그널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민단체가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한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소득세 완화가 부동산 시장 안정을 퇴행시킨다고 비판했습니다.
세대 감세.
참여연대는 21일 서울 더불어민주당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이 서울 수도권의 고가 아파트 소유자들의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 분명하다면서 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정책의 일관성을 모두 내던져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지원해주고 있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네, 기자회견 정리하기 전에 저희 구호 한번 하고요.
더불어민주당은 18일 표결을 통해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는 상위 2% 대상으로만 부과하고 1주택자의 양도세 비과세 기준을 12억 원으로 완화하는 정책을 당론으로 결정했습니다.
주권적 주거권 가상양극화가 심각하고
참여연대는 기자회견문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지난해 8월 종부세 강화안을 앞장시켜서 통과시켰는데 시행도 전에 법안을 후퇴시켰다고 비판했습니다.
역시 기자님들도 시장 안정도 포기했고 조세정의도 포기한 아니라고밖에 합니다.
선거에만 신경을 몰두한 나머지 청년 세대와 취약계층, 무주택자는 전혀 보지도 않는다는 지적도 기자회견에서 나왔습니다.
지난주 민주당이 당론으로 채택
저희 불안정 노동자, 비정형 노동자, 특히 20대 이하는 기특법상 주거급여 대상자에도 제외되는 사각지대에 놓여있기 때문에 주거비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한 정책을 두고 오히려 상위 2%를 넘어서 지금 기존에 해당되던 수만 명의 사람들을 모두 종부세 대상에서 제외해서 그분들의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는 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10만 명의 세금을 안 내도록 해주도록 민주당이 통과시켰는데 그것이 부자 감세가 아니라고 합니다. 전국의 무주택 세대는 889만 세대입니다. 도대체 889만 세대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민주당이 내세우고 있습니까?
집없는 세상연대 등 타 시민단체도 22일 기자회견을 열고 더불어민주당의 종부세, 양도세 완화 당론 결정을 비판합니다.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같은 날 국회 기획재정위원회에서 출석해 공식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에 시달리는 서민들을 외면하고 부자 감세를 추진하는 저는 민달팽이 유니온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이한솔 활동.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